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요즘 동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리긴 했는데, 내가 정말 너무 초보 수준으로 올려서 인터넷을 통해서 좀 동영상 만들기, 편집 이런 걸 좀 배워서 좀 잘 해보겠다라는 이런 의지를 가지고 인터넷 블로그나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배우고 있어요. 어렵더라고요. 혼자 이해하면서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혹시 이런 거 무료로 어떻게 가르쳐 주는 데가 없나라고 이제 궁금했어요. 그래서 무료 교육 이런 걸 찾아봤죠. 돈 내고 학원 다녀도 되는데 정년하고 뭐 나이 시간도 많은데 돈 내고 또 이런 걸 배우 뭐 한다는 것도 그렇고 학원을 다니면 또 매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체계적으로 인터넷에서도 배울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 정말 좋은 게 있었습니다. 국비 무료 지원, 국비로 무료 지원을 하는 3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환자 그 대상자의 조건에 따라서 지원해주는 국민 내일 배움 카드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너무 좋은 정보여서 이거 우리 또 저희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잖아요. 학원 다니기도 그렇고 돈도 또 그런 학원비에 50만 원, 100만 원 쓰기 지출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제가 그 정보를 찾았습니다. 고용노동부 사이트를 찾으면 되는데요. 국민내일배움카드라는 이름으로 있어요. 국민 내일 배움카드를 쓸 수 있는 사람은 일정 기준을 충족하는 모든 국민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 기준을 찾아왔습니다. 신청 자격이 이런데 저도 해당이 돼요. 그런데 전화를 해봤더니 저는 이제 내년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취업준비생 또는 취업자 또는 일자리 미달 상황에 있는 근로자 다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가입자 및 산업재해 보상 대상자, 그런 또 현재 교육기관에 다니지 않는 자, 그러니까 휴학생, 대학생, 고등학생, 휴학생 다 포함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카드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하면 다양하게 너무 많아요. 직무능력 강화를 위한 교육에서 어떤 국가 직무능력 평가 시스템에서 자격증을 주는 어떤 전문직 교육 이런 거 받을 수 있고요. 기술 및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해서 IT 산업에 대한 기술, 영상 멀티미디어, 이거 제가 배우고 싶은 거였잖아요. 동영상 만들고 유튜브 올리고 하는 거 배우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영상 멀티미디어, 어떤 소프트웨어 만드는 거, 산업 전반적인 기술에 관한 것을 교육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창업 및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그래서 창업하는 사람들 창업교육, 경영, 마케팅, 인적자원 관리, 회계, 법 이런 거에 대해서 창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교육기관에도 이 카드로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외국어 및 한문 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에서 요구하는 일본어, 중국어, 영어 등 외국어 교육, 그런 교육기관, 그러니까 이 국비 지원하는 교육기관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런 교육기관, 내가 거주하는 가까운 곳을 찾아서 그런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다음 일자리 연계를 위한 실무교육, 항공, 철도, 전기, 건설, 금융, 서비스 이런 거 취업 가능성이 있는 이런 산업 분야에서 실무 교육을 받고 취업 연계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전공 분야 및 취미 생활을 위한 그런 교육이 있는데 디자인, 요리, 뷰티, 패션, 제과, 제빵 이런 전공 분야 및 취미 생활을 위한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 내용은 자기가 거주하는 지역별 또는 지금 그 교육기관별 좀 다르기는 하는데 자기의 전국 어디서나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거주지 가까운 교육기관을 우리가 다닐 수밖에 없으니까 고용노동부 산하 취업센터를 찾아서 상담하고, 또 나같이 나이 많은 사람은 대면으로 들어가서 상담을 하거나 어저께 전화로 상담을 해봤는데 제가 지금은 대학에서 일주일에 3시간 정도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취업자지만 고용보험을 들고 있지 않다고 하니까 내년부터, 내가 강의가 없으면 내년부터 이 카드를 신청해서 발급받아서 어떤 교육기관이든 뭐 학원 같은데 다닐 수 있는데 이제 그거는 1인당 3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카드에 지급이 되면 그 내에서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이 있어서 혹시 또 휴학생이 있다면, 아니면 실업자, 실업해서 뭐 실업 급여를 받고 있다면 이런 거 신청해서 또 어떤 전문 교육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도 기쁜 마음에 이 내용을 좀 소개를 해봅니다. 어저께 제가 인터넷에서 배운 것은 유튜브에 썸네일 만들기 배우면서 만들었어요. <laughs> 그런데 이 동영상하고 어떻게 <laughs> 연결을 시키는지를 몰라서 오늘은 그걸 공부하려고 하고요. 또 뷰류를 통해서 유튜브를 만드는 거 배웠는데 그거는 이제 내 얼굴은 나오지 않고 목소리로 하는 거를 쭉 해서 하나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 내용을 만들었기 때문에 중복될 것 같아서 안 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질로 만들어지면 뷰류를 통해서 만든 거 한번 올려볼게요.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 목소리를 이용해서 자막으로 글자가 나가고, 유튜브 동영상 보면 뭐 소크라테스가 말한 12가지 어떤 내용 또는 뭐 공자가 말한 100가지 좋은 말씀 이렇게 해서 쭉 말만 읽어주는 그런 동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뷰루를 통해서 그냥 만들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넉넉한 탓에 지금 그런 재미있는 것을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을, 좋은 정보를 얻게 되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